이백오십 주년 해군 창건 기념식이 열린 버지니아주 노퍽. 미국 전역의 주목이 집중된 이 자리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뜻밖의 선언을 던졌다. 우리는 조선소를 다시 부활시킬 것이다. 짧은 한 문장이었지만 그 파장은 거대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발언의 실제 대상은 한국이었다. 트럼프는 전 세계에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막대한 투자를 언급하며 그중 한국의 자금이 핵심이라고 언급했다. 그는 한국이 삼천오백억 달러를 선불로 납부하면 미국의 조선소 재건이 가능하다고 암시했다. 한국 내에서는 즉시 충격과 혼란이 번졌다. 그 이유는 트럼프의 요구가 단순한 투자 제안이 아니라 일방적인 압박에 가까웠기 때문이다. 트럼프의 발언은 해군의 재건을 명분으로 삼았지만 실제 속내는 미국 조선산업의 위기를 한국의 자본으로 메우려는 계산이라는 해석이 나왔다. 미국의 조선업은 이미 수십 년간 쇠퇴해왔고 숙련 인력과 생산 기반은 사실상 붕괴된 상태였다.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는 외국 자본, 특히 한국의 기술력과 자금을 동시에 끌어들이라는 전략을 내놓은 것이다. 하지만 그 방식이 문제였다. 그는 한국의 선불 조건을 내걸며 현금으로 삼천오백억 달러를 납부해야 조선 프로젝트를 승인하겠다는 초유의 조건을 공개적으로 밝혔다. 이는 일본이나 유럽에도 적용되지 않은 조건이었다. 한국 입장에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요구였다. 이미 한화오션을 비롯한 국내 빅삼 조선소가 미국 내 엠에이에스지에이 프로젝트 계획서를 제출한 상태였기 때문이다. 엠에이에스지에이, 즉 Make America Shipyard Great Again. 트럼프가 즐겨 쓰던 정치구호 엠에이지에이를 변형한 이름으로 한국 조선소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미국 조선소를 복원하자는 제안이었다. 그러나 그 제안은 트럼프의 선언과 함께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뒤틀리기 시작했다. 그는 한국의 기술 이전이나 협력을 말하지 않았다. 오히려 돈을 먼저 내라는 식의 발언으로 모든 논의를 단숨에 무너뜨렸다. 한국 정부 관계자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이미 미국 상무부는 한미조선 협력안을 논의 중이었고 한국 측에서는 천오백억에서 이천억 달러 정도를 현금으로 투자하고 나머지는 첨단 산업 분야에서 협력하겠다는 계획을 세웠다. 하지만 트럼프는 이를 거부했다. 그는 삼, 오백억 달러를 현금으로 가져오지 않으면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로 유지하겠다고 선언했다. 이는 사실상의 압박이자 경제적 협박에 가까운 발언이었다. 미국이 일본이나 유럽에는 관대한 조건을 주면서 유독 한국만 상대로 현금 납부를 강요한 것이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한국 온라인 커뮤니티와 언론은 즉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미국이 한국을 호구로 보는 것 아니냐. 조선 기술이 필요한 건 미국인데 왜 우리가 돈까지 내야 하나? 분노 섞인 여론이 거세게 일었다. 전문가들은 이번 발언이 단순한 정치적 쇼맨십을 넘어 미국 내 극심한 재정 압박의 반영이라고 분석했다. 부채 상환에 몰린 미국이 외국 자본을 통해 현금을 끌어들이려는 움직임이라는 것이다. 하지만 그 방식이 지나치게 노골적이었다. 동맹국을 상대로 현금 선납 요구를 하는 것은 전례가 없었다. 그럼에도 트럼프는 물러서지 않았다. 그는 세계가 미국의 힘을 다시 존경하게 될 것이라며 조선소 부활은 곧 해군의 부활이라고 주장했다. 그러나 그 화려한 구호 뒤에는 현실과 동떨어진 계산이 숨어 있었다. 한국은 여전히 미 조선소 재건 프로젝트의 핵심 파트너였지만 협력 구조는 완전히 무너졌다. 그리고 그날 이후 미국과 한국의 경제적 긴장은 눈에 띄게 높아졌다. 한국은 협력 대신 통보를 받은 셈이었고 트럼프의 선언은 단순한 한 문장을 넘어 한미 산업관계의 판도를 뒤흔드는 신호탄이 되었다. 트럼프의 발언 이후 미국 상무부는 한국 측에 구체적인 요구 조건을 전달했다. 첫째, 미국 내 조선소 복원을 위한 자금 삼천오백억 달러를 반드시 현금으로 납부해야 한다는 점. 둘째, 그 이후에 미국 정부가 조선소 건설을 승인하겠다는 조건이었다. 문제는 이런 요구가 경제 논리나 국제협력의 상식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다는 것이다. 일본과 유럽 국가들은 모두 비슷한 프로젝트를 제안받았지만 현금 납부는 없었다. 일본 경제재생상 아카자와 요시히사는 오천오백억 달러 프로젝트 중 현금은 일 퍼센트 남짓이라고 폭로했다. 그런데 유독 한국에만 삼천오백억 달러 전액 현금을 요구한 것이다. 이는 사실상 투자가 아니라 납부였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한국 외교당국은 긴급 대응팀을 꾸렸다. 그러나 미국은 이미 확고한 입장을 정한 듯했다. 당시 미국 상무부 고위 관계자는 한국이 현금을 가져오지 않으면 관세 인하 협상은 없다 고 못 박았다. 한미 간의 무역 관세 협상이 지지부진하던 시점이었고 한국은 반도체와 전기차에 이어 방산 분야에서도 압박을 받게 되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상징적인 것이 바로 엠에이에스지에이 프로젝트였다. 한국 조선소들이 수십 년간 쌓아온 기술력과 노하우를 미국 내로 옮기려는 계획이었지만 미국의 태도 변화로 모든 것이 흔들렸다. 한국 내부에서는 조선소를 세우는 문제보다 현금이 더 중요하다는 냉소가 퍼졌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안이 단순한 산업협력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의 재정위기에서 비롯된 정치적 행위라고 분석했다. 트럼프는 해군 재건이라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실제로는 삼천오백억 달러라는 현금 자금을 통해 부채 압박을 해소하려는 의도가 짙었다. 게다가 한국 기업들이 이미 미국 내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분야에 막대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추가로 현금 납부를 요구했다. 이 상황을 두고 국내 경제계는 이건 협상이 아니라 일방적인 명령이라고 비판했다. 특히 미국이 제시한 조건 중 가장 논란이 된 부분은 선불 납부 후 공장 건설이었다. 트럼프의 발언에 따르면 한국이 먼저 돈을 내야 그 자금으로 미국이 조선소를 재건할 수 있다는 논리였다. 하지만 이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구조였다. 한국은 이미 한화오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등 세계적 조선 삼 사가 존재하며 기술적으로 미국보다 훨씬 앞서 있다. 미국은 수십 년 전 조선업이 몰락한 뒤로 관련 인프라와 숙련 인력을 모두 잃었다. 그런 상황에서 한국의 자금과 기술을 끌어와 자국 내 조선소를 다시 세우겠다는 구상은 사실상 모순이었다. 즉, 미국은 스스로의 문제를 한국의 돈으로 해결하려는 셈이었다. 한국 정부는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였다. 외교부는 아직 공식 제안이 확인된 것은 아니다 라고 발표했지만 업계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다. 한화오션은 미 조선소 진출 가능성을 검토하며 내부 회의를 열었고 업계 관계자들은 현금 납부 조건이 유지된다면 사실상 참여는 어렵다 고 입을 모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는 언론 인터뷰에서 한국이 이미 약속했다 고 단언했다. 그 발언은 확인되지 않은 내용이었지만 미국 내 정치적 메시지로는 강력한 효과를 냈다. 마치 한국이 미국 조선 부활의 자금줄이 된 것처럼 인식되기 시작한 것이다. 국내 여론은 들끓었다. 미국이 진정한 동맹이라면 이렇게는 하지 않았을 것이다. 우리가 언제까지 미국의 요구에만 끌려가야 하나? 에스엔에스와 뉴스 댓글창은 분노로 가득 찼다. 일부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발언은 단순한 외교 갈등이 아니라 한국 산업 주권을 시험하는 도발이라고 지적했다. 그동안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등 첨단 산업에서 미국의 법안과 규제에 계속 맞춰온 한국으로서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지점이었다. 삼천오백억 달러. 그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미국이 한국의 경제적 의지를 시험하는 상징이 되었다. 이 사건 이후 한국 내에서는 협력 대신 방어라는 단어가 등장하기 시작했다. 정부 내부에서도 미국의 요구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는 공감대가 퍼졌다. 한 고위 관계자는 익명으로 미국이 요구하는 현금 납부는 실질적으로 불가능하며 이는 조선소 협력의 본질을 왜곡시키는 행위라고 말했다. 하지만 트럼프 측은 한치의 양보도 없었다. 그가 추구하는 것은 국제협력보다 미국 우선주의였고 그 논리 안에서는 어떤 파트너도 동등하지 않았다. 그 결과 한미 간의 신뢰는 점점 금이 가기 시작했다. 트럼프의 조선소 부활 선언은 결국 동맹 간의 경제적 긴장을 극대화시키는 도화선이 되고 있었다. 트럼프가 한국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현금으로 내라고 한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표면적으로는 미국 조선소의 부활을 위한 투자금이라고 했지만 그 속에는 미국의 심각한 재정 위기가 자리하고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해군 창건 이백오십 주년을 기념해 조선소 부활을 선언한 시점 자체가 의도적이었다고 본다. 미국의 국가부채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가운데 그는 외국 자본을 통해 당장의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려는 계산을 하고 있었다. 미국 재무부의 부채 한도 협상은 이미 교착 상태였고 의회에서도 국방 예산 확대를 두고 여야가 충돌하던 시기였다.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한국을 지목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그는 한국이 이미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분야에서 미국에 막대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다. 실제로 한국 기업들은 조지아, 텍사스, 미시간 등의 대규모 공장을 건설하며 수백억 달러를 투입하고 있다. 트럼프는 그 사실을 정치적으로 활용했다. 한국은 돈이 있다. 그 돈으로 미국의 조선소를 다시 세울 수 있다.
이렇게 단순화된 논리를 내세워 대중에게 어필했다. 문제는 이 발언이 미국 내부에서는 애국경제 부활로 포장되었지만 한국 입장에서는 명백한 부당 요구였다는 것이다. 경제협력이 아니라 현금 수탈에 가까웠다. 한국 언론은 이 상황을 현금 사냥이라고 표현했다. 실제로 미국 정부는 트럼프의 발언 직후 한국의 대미 투자 현황을 전면 재검토했다. 일부에서는 한국이 투자 계획을 철회할 경우 관세 인상으로 보복하겠다는 경고까지 흘러나왔다. 이는 한국을 사실상 협박하는 수준이었다. 일본이나 유럽 국가에는 존재하지 않는 차별적 조항이었다. 미 상무부 관계자는 한국은 다른 국가보다 미국 시장에서 더 많은 혜택을 누려왔다. 이제는 그에 상응하는 기여를 해야 한다고 말했지만 한국의 시각에서 보면 이는 동맹의 언어가 아니었다. 한편 트럼프의 발언 이후 미국 내부에서도 논란이 일었다. 일부 미국 언론은 트럼프가 외국의 돈으로 해군을 세우겠다는 발상은 위험하다고 비판했다. 조선소 부활이라는 구호가 미국 자존심을 되살리기보다 오히려 외국 자본 의존을 드러내는 결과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트럼프 진영은 개의치 않았다. 그들은 한국은 믿을 만한 파트너이며 한국의 기술력은 미국의 군사력을 강화시킬 것이라며 정치적 메시지를 이어갔다. 그러나 그 파트너십의 전제 조건이 현금 납부라면 그것은 결코 대등한 관계가 아니었다. 한국 내에서는 이 문제를 두고 심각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졌다. 재계 관계자들은 이런 식의 요구가 계속된다면 미국 투자는 더 이상 안정적이지 않다고 경고했다. 실제로 엘지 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 등은 미국 내 공장 인력 부족과 비자 문제로 이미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추가 현금을 요구하고 있었다. 일부에서는 미국이 한국을 새로운 현금 창고로 보고 있다는 분석까지 나왔다. 트럼프가 해군 창건식을 정치적으로 활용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다. 경제 위기를 군사적 상징으로 덮어버리고 동시에 외국 자본을 확보하려는 계산이었다. 하지만 한국은 그 계산의 희생양이 되기를 원하지 않았다. 국내 여론은 점점 거절 쪽으로 기울었다. 우리가 왜 미국의 부채를 갚아줘야 하나? 우리가 현금을 내면 미국은 군함을 만들고 우리는 기술만 빼앗긴다. 이런 비판이 확산되면서 정부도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다. 외교 당국은 비공식적으로 미국 측에 항의 의사를 전달했고 재계에서는 엠에이에스지에이 프로젝트의 잠정 보류를 검토하기 시작했다. 한화오션 관계자는 내부 회의에서 미국이 현금 비중을 줄이지 않으면 참여는 불가능하다고 명확히 했다. 결국 트럼프의 전략은 역풍을 맞기 시작했다. 한국의 여론은 냉각되었고 미국 내에서도 한국이 빠지면 조선소 부활은 불가능하다는 지적이 나왔다.
트럼프가 의도한 현금 사냥은 예상과 달리 동맹의 신뢰만 흔들어 놓았다. 한국은 여전히 조선 기술력 세계 일 위의 나라다. 트럼프의 계산대로라면 미국은 돈을 받고 기술도 얻을 수 있었지만 현실은 정반대였다. 한국이 협력을 멈추면 미국의 조선 부활은 그림 속 이야기로 끝날 뿐이었다.
트럼프가 아무리 조선소 부활을 외쳐도
현실의 벽은 너무나 높았다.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인력이다. 미국 내 조선 인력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미국 조선소는 줄도산했고 숙련된 용접공, 설계사, 엔지니어 대부분이 업계를 떠났다. 미국 내에서도 이제는 배를 만들 줄 아는 사람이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 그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한국의 조선 기술과 인력을 끌어와 미국 조선소를 세우겠다고 한 것은 애초부터 비현실적이었다. 문제는 한국 인력도 쉽게 미국으로 갈 수 없는 현실이었다. 지난 몇 년간 미국의 비자 정책은 갈수록 강화되었다. 특히 한국 엔지니어와 숙련 근로자에 대한 비자 발급은 거의 중단되다시피 했다. 불법 체류자 단속이 강화되면서 비자 소지자조차 체포되는 사례가 이어졌고 조지아주에서는 실제로 한국 근로자들이 체포된 사건까지 발생했다. 이런 상황에서 누가 미국으로 가서 조선소를 세우겠는가? 한국 정부는 항의했지만 미국 이민청은 요지부동이었다. 안전점검 과정일 뿐이다. 그들의 답변은 늘 같았다. 그러나 한국 기업들에게 그 안전점검은 언제든지 인력의 목줄을 죄는 족쇄였다. 엘지 에너지솔루션은 비자 문제로 인해 공장 인력의 절반 이상을 현지에서 충원해야 했다. 숙련도가 낮은 현지 근로자들 때문에 생산성은 급격히 떨어졌다. 조선업은 배터리보다 훨씬 복잡하고 고도의 기술력을 요구한다. 용접 하나, 도장 하나에도 수년간의 경험이 필요하다. 미국 현지에서 그런 인력을 구하기는 불가능에 가깝다. 전문가들은 미국은 기본 임금이 한국보다 네 배 이상 높고 숙련 인력은 그보다 더 비싸다 고 지적했다. 즉, 한국 기술자가 없으면 조선소는 돌아가지 않고 미국 인력으로 대체하면 비용은 폭증한다. 어느 쪽이든 해답이 없는 구조였다. 더 큰 문제는 기술의 이전이다. 트럼프 정부는 한국 기업들에게 기술 이전을 전제로 한 협력안을 요구했다. 하지만 이는 한국 조선업계가 가장 민감하게 여기는 부분이었다. 기술만 넘기고 현금까지 내라는 요구는 말 그대로 자살행위였다. 실제로 한국에서는 반도체와 배터리 분야에서도 기술 유출 논란이 이미 커지고 있었다. 미국 내 공장에서 한국 기술자들이 핵심 기술을 전수한 뒤 계약이 끝나면 현지 인력만 남기고 돌아가야 하는 구조였다. 이런 일이 조선업에서도 반복될 가능성이 매우 높았다. 그렇다면 누가 그런 조건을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한화오션은 내부적으로 미국 조선 프로젝트의 리스크 분석 보고서를 작성했다. 보고서에는 비자 불안정성, 인건비 상승, 기술 유출 위험, 관세 불확실성이라는 네 가지 핵심 위험 요소가 적혀 있었다. 특히 비자 문제는 사업의 성패를 결정짓는 요인으로 꼽혔다. 미국은 싱가포르나 호주에는 특별 비자를 부여하면서도 가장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한국에는 여전히 차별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었다. 미국 의회에선 한국인 전문 비자 법안이 수차례 발의됐지만 매번 정치적 이유로 표류했다. 결국 트럼프가 말한 한국 인력의 미국 진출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구호에 불과했다. 조선소 건설의 또 다른 벽은 비용이었다. 미국 내에서 대형 조선소를 세우려면 수백억 달러가 필요하다. 부지 매입, 인프라 구축, 인건비, 장비 수입 등 모든 비용이 한국의 몇 배에 달한다. 미국이 그토록 조선소 부활을 외치면서도 지난 수십 년간 이를 실행하지 못한 이유가 바로 그것이었다. 너무 비싸고 너무 비효율적이기 때문이다. 일본조차 조선업 부진을 겪는 상황에서 인건비와 물가가 훨씬 높은 미국이 조선 산업을 되살린다는 것은 경제 논리로 설명되지 않았다. 그런데도 트럼프는 마치 한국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것처럼 말했다. 한국 조선업계 관계자들은 이 상황을 불가능을 가능이라 우기는 정치쇼라고 표현했다. 미국은 한국의 숙련 인력 없이는 배 한 척도 제대로 만들 수 없다. 하지만 미국은 그 인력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결국 트럼프의 조선소 부활 선언은 스스로 모순에 빠진 셈이다. 비자가 막혀 있고 인건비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기술 이전 리스크는 높다. 그럼에도 그는 한국이 미국의 동맹이라면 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다. 동맹이라면 함께 해결책을 찾는 것이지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다. 조선소를 짓는 일은 단순한 산업 프로젝트가 아니라 국가의 자존심이 걸린 싸움이 되어가고 있었다. 트럼프가 아무리 조선소 부활을 외쳐도 현실의 벽은 너무나 높았다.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인력이다. 미국 내 조선 인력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미국 조선소는 줄도산했고 숙련된 용접공, 설계사, 미국 내에서도 이제는 배를 만들 줄 아는 사람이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
미국 엔지니어 대부분이 업계를 떠났다.
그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한국의 조선 기술과 인력을 끌어와 미국 조선소를 세우겠다고 한 것은 애초부터 비현실적이었다. 문제는 한국 인력도 쉽게 미국으로 갈 수 없는 현실이었다. 지난 몇 년간 미국의 비자 정책은 갈수록 강화되었다. 특히 한국 엔지니어와 숙련 근로자에 대한 비자 발급은 거의 중단되다시피 했다. 불법 체류자 단속이 강화되면서 비자 소지자조차 체포되는 사례가 이어졌고 조지아주에서는 실제로 한국 근로자들이 체포된 사건까지 발생했다. 이런 상황에서 누가 미국으로 가서 조선소를 세우겠는가? 한국 정부는 항의했지만 미국 이민청은 요지부동이었다. 안전점검 과정일 뿐이다. 그들의 답변은 늘 같았다. 그러나 한국 기업들에게 그 안전점검은 언제든지 인력의 목줄을 죄는 족쇄였다. 엘지 에너지솔루션은 비자 문제로 인해 공장 인력의 절반 이상을 현지에서 충원해야 했다. 숙련도가 낮은 현지 근로자들 때문에 생산성은 급격히 떨어졌다. 조선업은 배터리보다 훨씬 복잡하고 고도의 기술력을 요구한다. 용접 하나, 도장 하나에도 수년간의 경험이 필요하다. 미국 현지에서 그런 인력을 구하기는 불가능에 가깝다. 전문가들은 미국은 기본 임금이 한국보다 네 배 이상 높고 숙련 인력은 그보다 더 비싸다고 지적했다. 즉, 한국 기술자가 없으면 조선소는 돌아가지 않고 미국 인력으로 대체하면 비용은 폭증한다. 어느 쪽이든 해답이 없는 구조였다. 더 큰 문제는 기술의 이전이다. 트럼프 정부는 한국 기업들에게 기술 이전을 전제로 한 협력안을 요구했다. 하지만 이는 한국 조선업계가 가장 민감하게 여기는 부분이었다. 기술만 넘기고 현금까지 내라는 요구는 말 그대로 자살 행위였다. 실제로 한국에서는 반도체와 배터리 분야에서도 기술 유출 논란이 이미 커지고 있었다. 미국 내 공장에서 한국 기술자들이 핵심 기술을 전수한 뒤 계약이 끝나면 현지 인력만 남기고 돌아가야 하는 구조였다. 이런 일이 조선업에서도 반복될 가능성이 매우 높았다. 그렇다면 누가 그런 조건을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한화오션은 내부적으로 미국 조선 프로젝트의 리스크 분석 보고서를 작성했다. 보고서에는 비자 불안정성, 인건비 상승, 기술 유출 위험, 관세 불확실성이라는 네 가지 핵심 위험 요소가 적혀 있었다. 특히 비자 문제는 사업의 성패를 결정짓는 요인으로 꼽혔다. 미국은 싱가포르나 호주에는 특별 비자를 부여하면서도 가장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한국에는 여전히 차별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었다. 미국 의회에선 한국인 전문 비자 법안이 수차례 발의됐지만 매번 정치적 이유로 표류했다. 결국 트럼프가 말한 한국 인력의 미국 진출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구호에 불과했다. 조선소 건설의 또 다른 벽은 비용이었다. 미국 내에서 대형 조선소를 세우려면 수백억 달러가 필요하다. 부지 매입, 인프라 구축, 인건비, 장비 수입 등 모든 비용이 한국의 몇 배에 달한다. 미국이 그토록 조선소 부활을 외치면서도 지난 수십 년간 이를 실행하지 못한 이유가 바로 그것이었다. 너무 비싸고 너무 비효율적이기 때문이다. 일본조차 조선업 부진을 겪는 상황에서 인건비와 물가가 훨씬 높은 미국이 조선산업을 되살린다는 것은 경제 논리로 설명되지 않았다. 그런데도 트럼프는 마치 한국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것처럼 말했다. 한국 조선업계 관계자들은 이 상황을 불가능을 가능이라 우기는 정치쇼라고 표현했다. 미국은 한국의 숙련 인력 없이는 배 한 척도 제대로 만들 수 없다. 하지만 미국은 그 인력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결국 트럼프의 조선소 부활 선언은 스스로 모순에 빠진 셈이다. 비자가 막혀있고 인건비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기술 이전 리스크는 높다. 그럼에도 그는 한국이 미국의 동맹이라면 해야 한다 고 주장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다. 동맹이라면 함께 해결책을 찾는 것이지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다. 조선소를 짓는 일은 단순한 산업 프로젝트가 아니라 국가의 자존심이 걸린 싸움이 되어가고